빨리 해봐, 씨발년아. 아, 깝쳐봐, 빨리, 씨발년아. 아, 아까 전에 존나 웃겼는데, 씨발. 아무 해보라고. 아니, 빨리, 아니, 빨리, 빨리. 아, 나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 먼저 하고, 아니, 앉아봐, 앉아봐. 아니, 씨발년아. 아니, 너 솔직히 너 존나 재밌다. 너 씨발 존나 매력 터진다. 이 개. 좀 조심해라, 이 개새야. 야, 이 새끼 존나 재밌어, 오늘. 아, 깝쳐봐, 깝쳐. 아, 깝쳐보라고. 깝쳐. 아, 미친년아. 딴 거 하면 되잖아. 야, 이 새끼 오늘 존나 재밌어. 아, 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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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쳐봐. 깝쳐봐. 깝쳐보라고, 씨발년아. 아, 왜, 물개냐, 물개냐, 물개? 아, 지금 물개 아니야, 물개. 아, 아니, 니 없을 때 존나 재밌었다니까, 씨발. 나 미친 새끼인 줄 알았어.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나, 니 깝치고 나 깝칠게. 아, 빨리 해봐, 봐봐.
아니 씨발, 아니 이 노래 모른다고.
뭔 괴성이냐?
아니, 이 새끼가 깝쳤거든. 나도 좀 묶고 뒤진 줄 알았다니까?
아니 춤추래.
성냥 하나 존나 찍어요. 아, 빨리 좀 웃겨보라고, 씨발 새끼야.
아니 씨발, 그 노래 모른다고.
괴성 사랑은 맛있어? 사랑 맛있다?
아, 이 새끼 아는 노래 나오자 존나 막 개춤 추던데.
뭔 노래 나왔는데?
아, 나 뭔 노래야? 개새끼야. 내 이름도 몰라, 이 씹새끼야.
진짜 못생겼.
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자랑이다, 씨발놈아. 아, 서서 해봐, 좀.
어서 해봐.
야, 너도 좀 같이 좀 해, 정비야. 너 13배 까지 말고 너도 하면 해봐.
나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야.
그럼 나는 개새끼야, 개그맨이야, 미친놈아? 이 새끼는.
아, 노래 모른다고, 이 노래.
야, 이거 분량도 안 나오겠다. 편집도 못하는데 끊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너 신청곡, 너 씨발 신청곡 뭔 노래 할 건데? 내가 틀어달라 신청곡 뭐 할 건데?
안 해줘, 여기 안 해줘. 해봤는데 안 해줘.
아이, 한 남자 이 새끼야, 막 한 남자 재미없는데?
대표 봐봐. 유선묵이냐?
너는 은사님 이러면 개새끼야.
많이 맞았잖아요.
유선몽이 뭐. 나는 별로 안 맞았어. <laughs> 야, 나는 별로 안 맞. <laughs> 표준형이 씨발 대박으로. 나는 미친 새끼 안 맞았다.
야,
어? 야, 제발 좀 뭐 재밌는 노래 하나 신나.
아, 몰라.
아, 이 새끼가
이정의 반 들어달라 해. 반만 나를 믿어봐.
밤만 나를 믿어봐.
빰빰빰.
빠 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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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바.
빰빰빰. 아, 네가 좋아하는 노래. 우리 집에 걸어가자.
야, 이 씨발년아.
아, 야, 우리 집 앞에 내려라.
야, 빨리 재밌는 노래로 유도를 하라고.
아, 끊어, 그냥.
아,
존나 재미없어.
야, 너 집에 가, 이 개새끼야. 딸딸이나 쳐. 바보야.
야, 빨리 밤만 날.
뭐?
토토스를 가라, 그냥.
야, 한 번만 노래 한 번 해.
안 해준다는 게 저번에 했는데.
아니, 무릎 꿇을게 한 번만, 씨발년아.
네가 해봐.
나 정상 찍고 있잖아.
얘한테 해봐.
어? 아니, 이 새끼가 이제 <laughs> 아니, 아까 집에 뭐 했냐면, 나도 무게 뒤진 줄 알았다.
아, 해봐.
나 뭐, 뭘 올려?
왜, 아, 일단 올려봐.
야, 빨리 저기 봐.
뭐, 어떤 노래?
반.
이정현의 반.
이정은 반.
아니, 니가 좀 하면 안 되냐? 아니,
내가 하는 네가 안 해? 네가 찍는데? 야, 담배 할래? 예.
아, 알았어, 개새끼야. 반 한번 틀어주라 해. 반, 개새끼야.
아, 씨발, 다 가잖아. 빨리 해.
야, 벨 눌러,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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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.
빨리.
아, 저 관심 좀 가져, 이 씨발년아. 아, 왜 안 오냐?
웜에 답답하네.
아, 좀 오라고, 이 씨발년들아. 나 진짜 존나 간지럽네, 이 씨발. 야, 일부러 씹는 것 같은데, 이 씨발 새끼들이. 아, 나 이 개새끼들 꺼면 싶지, 씨발 새끼들이. 아, 있구나. 아이,
다행이다.
아, 오라고. 아, 간지러워, 씨. 아, 야, 야, 오셨어.
서비스 한 명 안 돼요?
아이,
그만해 이제.
저 씨발년 안 돼. 아, 다리 존나 간지러워, 씨발. 아, 그러면요, 저기, 혹시 음악을 하나 뭐, 무리한 요구인가요? 음악 혹시, 아, 얘가 진짜 재밌게 해줄 수 있는데요. 야, 노래 뭐 신청곡 뭐라고? 신청곡 뭐?
아, 이정은 반 하라고.
이정현의 반 한 번만 틀어주시면 안 돼요? 이정현의 반 한 번만 틀어주시면 안 돼요? 얘가 진짜 웃긴데, 개그.
빨리 해. 빨리 하려면
야, 내가 뭐 말 잘못한 건 아니냐, 씨발. 우리 블랜스트 저기. 야, 내가 뭐 말을 잘못, 나 좋게 친절하게 말했는데, 아, 아니면 안 된다. 이제 내가 뭐 씨발 지 번호 물어본 것도 아니고. 아니, 솔직히 까놓고 저 새끼 진짜 왜 저러냐 나한테. 야, 개새끼.
야, 노래 틀어놓고 도망갔냐?
야, 개새끼야. 아, 저 미친놈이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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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 야, 야. 아, 오, 도마 지금 노래 틀었다고 빨리 오라고.
아, 틀렸어?
어, 빨리, 빨리 지금 씨발년아, 빨리 빨리.
이정현의 반?
몰라, 이정현 노래.
아, 씨발년.
일단 빨리.
그거 틀어야지. 너보다 웃긴 거야?
어? 어? 네 면서 족같이 생겼어. 아, 간지러워, 씨발. 잠들지 않는. 빨리 와.
아, 오줌 싸고 있잖아, 개새끼야.
빨.
네.
<laughs> 아, 씨발. 야, 이 노래 아니지?
파란 하늘 하늘색 풍선.
아, 씨.
노래방 가자. 야, 동로 가서 놀자. 아, 이 노래 G.O.D 하늘색 풍선이네.
그래, 병신아, 알았어. 나도 뭔 노래인지.
나 동방신기인 줄 알았다. 빨리, 빨리 접근하라.
아니, 빨리 네가 반을 노래 좀 틀어달라면 안 돼? 나 동영상 찍.
니가 해. 아까 했잖아. 너 뭐래, 방금?
아니, 팬 좋아하는데 안 해주는데? 아, 그 새끼 도망간다. 엔지. 아, 네가 좀 해줘. 아, 병신년아. 아, 이건 솔직히 나도 한다, 씨발. 아니, 내가 왜 이지를 떠냐면, 방금 전에 이 새끼가 존나 웃겼단 말이야. 내 동영상을 못 찍었다고. 어? 야, 개그 해봐, 나. 아, 씨발. 야, 빨리 춤춰봐. 아, 틀었나, 틀어주는 거. 아, 나. 안 해, 안 해.